캠프 오기 직전에 삶이 정말 죄 가운데 무너지고 정말 지금이 죄 가운데 회복이 필요한 때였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진짜 필요한 때 제 죄들을 깨닫게 해주셔서 그 부분에 너무 감사했어요.
말씀 듣고 뭔가 어, 제가 고민하고 있던 것들, 답답했던 것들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되고 뭔가 힘을 얻게 되고 어.
음.
그래서 시간 시간마다 기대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, 여기 도착한 첫날 목사님께서 이 주변을 걸으면서 산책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제가 예전에 하나님과 대화했던 그런 시간들이 이제 떠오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사실 첫날 첫 시간부터 저에게는 좀 회복이었었거든요. 어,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말씀들을 통해서 호세아서 십일 장, 십이 장, 십삼 장들이 레마로 경험된 사건들이 저에게는 어젯밤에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
이 캠프가 다른 캠프보다 좋았던, 좋았던 거는 다른 캠프는 어떠한 커리큘럼이 있으면 그 커리큘럼 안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진행됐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좋았던.
천국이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고 하는데 이곳이 그 보물을 찾는 귀한, 귀한 단체라고 생각해요. 도와주는, 도움을 줄 수 있는 귀한 단체라고 생각해요. 하루밖에 안 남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타, 따라갈, 따라가는 그런 제자적인 훈련을 정말 이 깊이 있게 받았다고 생각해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가서 이 배웠던 것들을 정말 놓치지 않고 삶에 적용시키는 게 이 캠프가 끝나고 나서의 또 다른 숙제라고 생각합니다.
어, 목사님이 청년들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? 사실 그걸 제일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다른 분들이 다 저런 걸 다 아는 얘긴데 저걸 저렇게 화내고 혼내면서 말한다는 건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거든요. 그래서 처음 보는 애들한테. 근데 그거를 계속 몇 년째 하고 계신다는 거? 그게 저는 되게 좋게 보여요.
앞으로 어, 이 성경을 가지고 믿음이 그냥 아멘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, 그거를 위해서 좀 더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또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가지를 못했는데 이번에 훌륭한 군사 받으면서 어, 액션을 취해야 하는 거에 대한 좀 중요성 아니면 심각성을 좀 알고 그게 제가 액션까지 갈 수 있도록 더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된 것 같아요.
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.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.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. No turning back, no turning back, no turning back, no turning back.
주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음. 어, 항상, 어, 제 안에 계시고 또 내가 너의 아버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. 이제는 예수님의 이쁜 신부로 <laughs> 꽃단장하겠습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수님, 음, 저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어, 앞으로도 저의 모든 어, 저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 말씀을 붙들고 정말 주님 오실 그날을 정말 간절히 소망하며 어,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런 어, 제 마음에서 정말 주님을 향한 그, 그 사랑이 어, 제 삶을 통해서 주님께 어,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너무 간절히 되고 싶고 어, 제가 정말 말씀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며 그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또 더 기도의 자리로 어, 나아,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계속 깨닫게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정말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정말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음, 신실하고 진실되고 정말 주님을 알려고 힘쓰고 어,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어, 그 주님을 기대하고 간절히 기다리겠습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
지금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수님, 감사합니다. 예수님 사랑합니다. 저를 지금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수님 안녕하세요. 맨날 보고 계시니까 뭐 새삼스럽게 인사할 필요는 없겠지만 사랑합니다.